아니, 진갱이 걸로 골라.
아, 각자 골라? 냄새 진짜 좋아.
응, 맞아.
Thank you.
그때 내가 먹었던 게 킹이 아니었나?
왜? 달라 그때랑? 와, 라면 양 진짜 많은데?
밤되면 이쁘겠다.
어, 진짜 예쁠 것 같아. 수영장이 생각보다 작긴 하다. 네, 집 자체 되게 예뻐.
근처에 아무것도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야, 멋지다.
화장실 한번 이쪽에 있을 거야.
거긴 뭐예요? 아하, 팬트리.
조금은 이쁘다.
So beautiful.
You like it?
야,
야,
난 이거 약간 영화에서 보던 계단.
어.
<laughs>
아, 인덕션이다. 주방도 되게 예뻐.
Can you open the backyard?
Yes, sir.
Thank you.
저긴 뭐야?
Do y'all have any pets?
여기가 차.
아,
어? 뭐? 나 못 들었는데?
나도.
So some have backyards.
야, 아,
아, backyard.
Some have a backyard, some does not. So some have a yard, and then some does not.
어떤데, 어떤데, 기대돼.
Some have yards, some don't.
언덕진 거 말고는 난 좋다고 생각해. 근데 난 어차피 안 나가니까
이 정도 엉덩이 괜찮을 것 같아. Every house have pets?
Some have a yard, some don't.
아, 와.
좋은 거 같아. 것 같아.
아, 저기 화장실인가? 아, 오!
여기는
화장실인데 창문이 있어.
그러니까.
되게 좋다.
오, 계단도 신기하게 돼 있구만.
어, 그러게. 꽤 많이 올라가야 되네.
아, 그리고 여기가 다 이거네.
내가 봤던 그곳이야?
세탁실은 크다.
어, 그러네. 우리가 봤던 집 맞네.
그리고 여기가 딱 그 우디 침실.
어, 아까 말했던 그 집.
김우디 침실 위에는 이런 거 어때?
그 위에 복도만 있는 집.
위에는 여기에 지갑 같은 걸 놓는 거야.
Yeah, I have it.
아니, 위에 다 우리 집.
I mailed the check already.
한번 받아봐야 돼. 그리고 여기가 팬트리.
아, 팬트리 되게 넓다.
이거 봐. 여기는
여기가 메인 침실인가 봐.
옷 그냥 해놓은 걸 거야.
네. 여기 ceiling fan도
난 사실 ceiling fan이 가장 마음에 들어.
창이 많아서 너무 좋다. 차도랑도 멀어, 여기 호수도.
그리고 바닥이 장판이야.
장판이야. 바로.
생각보다 커.
우와, 드레스룸.
내가 볼 때,
와,
아, 근데 여기 드레스룸을 너무 잘 꾸며놨잖아. 안 올 수가 없게.
우리 집에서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샤워 부스 따로 변기 빠지고.
아, 만족스러운 샤워 부스와. 너무 예쁘다, 집 진짜. 아, 여기도 변기 구분돼 있다.
좋은 것 같아. 야, 여기 진갱이가 원하는 거를 다 충족돼 있어가지고 할 말이 없네.
다 충족돼 있어, 이 집이.
나가지. 이 옆방으로.
어, 여기가 그 작은,
여기가 아마 화장실 하나 더 있을 거야.
아, 여기 화장실 안에 있구나 보다. 아하, 샤워 부스.
여기도 팬트리.
아, 팬트리가 곳곳에 진짜 많다. 그러면 어느 방부터 볼 건가요?
왼쪽.
왼쪽부터 가봅시다. 아, 침대가 두 개나 들어가네? 진짜 큰 방이다. 커튼 설치해도 되나 보다.
설치가 돼 있을 수도 있고.
와, 여기도 옷방 넓다.
괜찮은 것 같네.
그 다음 옆방. 빠밤.
내 게임방 하면은 대박이다.
컴퓨터방.
그리고 여기는 옆방이 좀 작아.
그러네. 여기가 옷방이 좀 작네.
그래서 내가 볼 때 만약에 일로 오게 되면은 아니 하고 캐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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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
여기가 진짜 서재나 게임방 해야겠다. 아니 근데 캐리어 어디에 놔도 다 돼. 차고지에 놔도 되잖아 이제. 맞아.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하는 거야?
어, 원래 투어 갈 때 뒤에 다 돼. 이게 원래 국룰이야. 어.
아, thank you.
Thank you.
우와. 오.
한동안 너무 궁금했던 거야. 이거 투어 한 6번도 가다녔단 말이야.
아, 여기 dog park인가 보다.
어, 그러게.
오, 생각보다 큰데 dog park?
나는 사실 상관없어.
이 정도면 뭐 나쁘진 않지.
나는 오히려 아까 거기는 언덕이 심해가지고 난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냥 여기다가 뭐 의자 하나 깔고 뭐 쉬면 되니까.
그래?
아니, 상관없어.
You like this one?
그 집은 제일 끝집이어갖고 창을 다 뚫어준 것 같고.
응. 맞아. 그게 끝집의 장점이지.
아, 그럼 우리도 끝집으로 알아봐야 되나? 잘 꾸며놓은 기분 탓이지?
인테리어 때문에. 어, 인테리어 하고 2번 시원해서.
아, 근데 뭔가 마당이 좀 아쉬워. 대박 신기해. 열쇠가 그런 데서 나온다니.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서 열쇠가 나온 게 너무 신기한데?
아니다. 오.
오, 집 진짜 크다.
여기는 그냥 1층이 쫙 빠졌는데? 그렇지?
어? 잘 못 들었어.
1층이 쫙 빠졌어.
어, 완전 탁 트였어.
나가볼까?
어, 뒷마당 대박이다.
아마 펜스를 쳐주면은
이거 다 우리 집 마당으로 쓰게 해준다는 거잖아.
이렇게 얘네처럼.
그치? 여기 펜스 치려고 지금 하는 중인가 보다.
여기는 펜스가 작다.
그럼 우리도 이제 이만큼 저까지 올라간다는 거잖아.
아, 이만 이만큼 여기까지 펜스 쳐준다는
네. 되게 좋다, 집.
거. 뒤에 잠자리.
괜찮아. 주방.
들어가.
여긴 화장실이 여기 안에 있다? 되게 신기하지?
여기 화장실 하나.
여기 화장실에 창문 있어.
그리고 여기가 팬트리 하나.
여긴 변기만 있는 화장실. 거기는 어디야?
팬트리.
아, 팬트리. 거기 차고지인가 보다, 그럼.
여기가 차고지.
그러면 여길 신발장으로 놓으면 되겠다, 여기 팬트리를, 그치? 이쪽 팬트리가 신발장 되면 되겠다. 아, 수전은 그 앞에 집이 더 예쁜데. <laughs> 이제 쓸데없는 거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
그러니까 그 집 그거는 보지 마. 어차피 저쪽으로 계약을 하면 저기 해서 상관없을 거야. 근데 만약에 저기 집도 나가면 되지만.
아, 이거 지금 우리 집 거랑 똑같다, 인덕션. 괜찮은데? 여기는 뭐야?
팬트리.
아, 그래, 여기 진짜 지금 팬트리처럼 음식 넣어놓고 저쪽 팬트리 진짜 신발장으로 쓰면 되겠다. 거실이 진짜 탁 트여서 너무 좋다. 집 앞에도 다 트여 있고.
그리고 여기가 옷장인데,
옷장이 먼저 나와?
뭐야 여기 여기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없나?
반전. 근데 옵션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물어봐야 되겠네. 만약에 이 집 살 거면.
와, 방 view 대박이다!
view는 확실히 이쁘네.
여기가 침실인 건가?
여기에 욕조. 오, 욕조 view 봐.
우와. 왜 욕실 보이? <gasps> 대박!
그 뒤에 샤워 부스 있어 따로. 그리고 이 안에 옷방 따로 있고. 옷방 넓네. 엄청 넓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여기 옷방 진짜 넓다고. 왜 화장실을 자꾸 방에 가둬놓는 걸까?
여긴 뭐야?
변기.
냄새 나지 말라.
옷방 불 켜서 볼래. 어허. 집 되게 넓다. 우리 지금 방 3개짜리 보는 건가?
그런 거 같아.
방 4개짜리 해도 괜찮을 것 같을 정도인데? 이 정도 넓이면? 방 안에 이렇게 복도가 있다니 너무 충격적이다.
어, 여기 복도에 팬트리 하나 있고.
이거는 가스 실려서 열쇠.
어디가 가스실이야?
네.
아하, 여긴 가스실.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봐봐. 아,
야, 여기가 방 4개짜리네.
가장 가성비 좋은 화장실이다.
여기 방 4개짜리네.
어, 진짜. 방 4개짜리인데도 방이 되게 작지가 않아. 생각보다 작고. 아, 여기가 딱 가려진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리고 여기가
예쁘긴 해. 초록색이라 view가. 이게 확실히 저쪽 앞쪽은 해가 엄청 잘 들어오고 여긴 뒤쪽이라 그런지 해가 막 엄청 잘 들어오는 느낌은 아니다. 여긴 또 뭐야? 뭔가 왜 자꾸 봤던 게 계속 나오는 느낌이지? 아니면 팬트리가 많은 건가? 팬트리가 많은 거야? 그치? 딱 여기만 와도 환하고 밝은데 해가 잘 들어서.
그래서 안방만 밝잖아.
음.
사실 안방만 밝으면 상관없지 않을까?
근데 낮에 자야 되는 혜성이는 안방 밝은 게 제일 불만 아니야?
나? 나는 또 여기 가겠지.
아, 방 4개짜리인데 되게 넓다. 하나도 안 좁다. 근데 방 3개짜리가 궁금해지긴 한다.
못 들어가.
방 4개짜리가 이 정도면.
그리고 위에가 다락방. 여기가.
응, 거기가 다락방. 열린다. 으, 무서워.
나는 그
어,
여기 옆에 집하고 저 맞은편 집 두 개 저번 주에 계약.
어.
어, 구조는 완전 똑같네.
마음에 들어. 냉장고도 커졌어. 냉장고가 엄청 커. 나도 마당 볼래. 나도 마당 볼래. 와, 화장실 안에 팬트리가 있네.
이 방도 되게 넓다. 이런 드레스룸. 이렇게 앞집들 view인데. 그다음 또 다른 방. 드레스룸이 더 작다, 이 방. 그리고 옆집 벽에 가려지긴 해도 해가 엄청 밝게 잘 들어오는. 계속 나가면 팬트리 하나 더 있고, 여기도 세면대 두 개다. 이쪽 있고, 여기도 view는 옆집에 가려지는.
아니면 제가 보여드릴 테니. 제가요? 네. 더 편하실 거.
어디가 어디라고?
카터스빌 케네소.
어? 준비됐지? 무딩 출발! <laughs> 난 마당 넓은 집이 좋아. <laughs> 호랑이가 카터스빌, 노란색 곰돌이가 케네소.
우디 골라? 고민한다. 두, 둔. 오, 그의 선택은 카터스빌.
아, 이거는.